사도행전 4장 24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잘 들리세요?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있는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서 오늘 하루의 삶도 잘 추스려 나갈 수 있는 복된 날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들이 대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과 또 사두개인들뿐만 아니라 대제사장 안나스와 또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 문중 앞에서 당당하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돌아왔습니다. 당시의 상황을 생각해 본다면 이들이 돌아온 건 죽음에서 살아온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만큼 핍박이 심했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들은 아마 두려움을 느꼈는지도 모르겠어요. 사도들은 자신들이 어떻게 처신을 해야 하는지 동료들에게 설명을 해 줍니다. 그 내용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23절 말씀이에요. 풀려난 사도들은 그 동료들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자기들에게 한 일을 다 말하여 알게 하매.
자기들이 붙잡혀서 어떤 일을 당했는지, 지금 상황이 어떻는지를 동료들에게 다 이야기해 줬다는 겁니다. 동료들은 사도들이 전하는 말을 듣는 순간 사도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당한 고난이 우연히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 필연적인 사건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의하여 돌아가신 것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기들도 이 사람들에게 고난을 당하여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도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도 거저되는 것이 아니고 자신들의 노력과 의지로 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응답을 해 주시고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일들을 당하게 되지요. 이런저런 일들을 당하는 것들이 우연히 생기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반드시 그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을 고난으로만 보지 말고 어려운 일들을 어려운 일들로만 보지 말고 형통하게 잘 되는 일을 잘 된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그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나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게 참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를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된다고 하는. 오늘도 여러분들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참 잘하신 겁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기도할 때는 하다 말다 하지 마시고 꾸준히 기도하는 거예요. 밥 먹듯이 기도하는 거예요. 길을 걸어가다도 일을 하다가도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 상황을 늘 고백하면서 이럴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힘들고 어려울 때는 도 마찬가지고 내 일이 잘 풀릴 때도 마찬가지고 이 상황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문제를 극복하고 살 수 있어요? 이 상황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이 잘 나가는 상황을 내가 잘 추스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요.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들의 상황을, 사도들이 당한 상황을 다 듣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을 했어요. 기도할 때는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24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여기서 말하는 한 마음이라는 뜻이 뭔가 찾아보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더라고요. 큰 소리로라는 뜻이 있고, 부르짖으며라는 뜻이 있고, 오로지라는 뜻이 있고, 온 마음이라는 뜻이 있어요. 이걸 종합해 보니까 결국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내가 부르짖을 때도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거예요. 내가 큰 소리로 기도할 때도 역시 간절한 마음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오로지 그 뜻도 결국 간절한 마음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기도할 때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도할 때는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야. 이 문제도 해결해 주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신들이 핍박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고백하기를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은 나를 지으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우리가 말씀 함께 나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부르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당면한 삶의 문제를 고백하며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기도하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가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합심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종이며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모였고, 그 음모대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향한 이 사람들의 적대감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한 사건 후에도 사그라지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증거하는 우리들에게도 향하고 있으니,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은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우리들도 그들에 의하여 죽음을 당하여야 됩니까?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네 번째로는 우리가 바라는 내용을 고백했습니다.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저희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 달라고. 이런 핍박 속에서도 우리가 굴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게 해 달라고. 손을 내밀어 기도할 때 병이 낫게 해 달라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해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이 핍박받은 상황에서 지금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어떤 증거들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 나도 힘도 나고 또 바라보는 사람들도 뭔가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터이니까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명되어지도록 역사해 달라고. 다섯 번째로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기 위해서는 고난을 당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고 이 고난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게 돼도 그거에 질 수 없잖아요. 그걸 극복하며 이겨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능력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모여 기도한 것이 진동하더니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때로는 혼자 골방에서 기도하고 때로는 다 같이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는 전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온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사실 기도하다 보면 자꾸 엉뚱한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눈앞에서 엉뚱한 것들이 어른거릴 때도 있고, 그것 때문에 기도할 때 참 힘든 경우가 많은데 극복해내야 됩니다.
꾸준히 기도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 앞에서 내 삶 속에서 막 역사하시는 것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더 기도하고 싶은 생각이 들고 기도해야 되는구나, 기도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그때부터는 누가 기도하라고 하지 않아도 기도하게 되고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단계까지 우리가 올라가서 하나님과 늘 소통하는 삶을 살아가야 돼요. 본문에 나오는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때 어떤 역경이 닥친다 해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전하여야 된다는 뚜렷한 목표를 이루기 위하여 기도했어요. 어떤 역경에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권능을 주시는 성령 충만함의 은혜로 하나님은 응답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중언부언의 기도가 아니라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확신한 목표를 이루기 위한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는 그 뜻을, 그 꿈을, 그 목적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는 거예요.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아무런 반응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여러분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응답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고 계시는 기간이에요. 여러분, 기다리는 것도 믿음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드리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셨고 응답하실 때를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때를 기다려야지. 내 생각대로 기도해도 아무 소용없다고 포기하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배가 고파도 밥 한 술 먹었다고 배부르지 않잖아요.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먹다 보면은 배가 부르듯이 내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세상 살아가는데 뭐 걱정이 되겠어요? 때로는 기다려야 할 때도 있거든요. 그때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하는 거고, 지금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삶이 아니겠어요?
오늘도 이 믿음으로 기도하십시오. 더 큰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어차피 나왔으니까, 어차피 기도하러 나왔으니까 졸음이 오더라도 좀 참으시고 이겨내시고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짧게 하더라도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시간을 갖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졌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지난밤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왔는데 또 기도하라는 말씀 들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성령님 도와주셔서 하나님과 온전한 소통을 이루는 참 복 있는 시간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몸도 피곤하지만 자꾸 엉뚱한 생각도 떠오르지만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시니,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니 하나님과 온전히 소통해야 되겠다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내가 여기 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역사해 주셔서 아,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듣고 계시구나 라는 마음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입술을 열고 마음을 열고 하나하나 고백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을 때 이렇게 해라 말씀해 주시면 그 말씀을 우리가 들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들을 수 있는 믿음에, 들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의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희 모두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